안녕하세요. 작부동산 정남진입니다. 오늘은 제사십이 강 쉽고 현명한 재개발 재건축 투자 제사십이 강 갈아타기를 위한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요건에 관한 이야기이다. 이사 다닌 횟수만큼 돈 번다라는 얘기가 있다. 이 말에는 갈아타기의 중요성을 내포하고 있다. 알뜰살뜰 아껴 모아서 지금보다 입지 좋고 살기 좋은 더 비싸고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는 것만큼 확실한 재테크도 없다. 이처럼 갈아타기를 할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일정 기간 이 주택 보유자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사실상 일 주택자가 부득이 이 주택이 되는, 즉 일시적 이 주택의 경우에는 일 주택으로 간주하여 양도세 비과세 또는 취득세 중과세 배제의 특혜를 준다. 그럼 일시적 이 주택의 구성 요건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자. 아무래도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먼저 살펴보는 것이 올바른 순서일 것 같다. 일 세대가 양도일, 현재 국내의 일 주택을 이 년 이상을 보유하고 양도할 경우에는 양도세를 비과세한다. 이때의 거주는 계속하여 거주할 필요는 없고 거주기간은 세대전환, 주민등록 등 분상의 전입일서부터 전출일까지다. 양도가액은 십이억 원 이하까지 비과세되며 만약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이면 초과분에 대해서는 과세한다. 일시적 이 주택의 경우는 기존 일 세대가 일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다른 주택을 대체 취득하거나 상속, 동거봉양, 혼인 등으로 인하여 이 주택을 보유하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택을 말하는데 다음 각 호를 모두 만족할 때 양도세 비과세 받는다. 일. 종전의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이상 지난 뒤 신규 주택을 취득할 것. 이. 종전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하였을 것. 삼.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할 것. 이때 신규 주택 취득일 현재 종전주택도 조정지역이고 취득하는 신규 주택도 조정지역의 경우에는 종전 이 년에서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여야 하는 것으로 변경되었다. 다만 종전주택 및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지역이라 하더라도 조정지역 공고일 이전에 신규주택을 취득하였다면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된다. 본디 취득은 계약서상 잔금일 또는 등기접수일 중 빠른 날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취득이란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이 입증되는 경우를 말한다. 다시 말해서 조정지역 공고일 이전에 취득하고 조정지역 지정 후에 잔금을 치르더라도 이 년이 아니라 삼 년 이내 종전주택을 양도할 수 있다는 뜻이다.
앞에서 살펴본 대로 양도세 적용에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취득, 양도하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새로이 취득한 분양권의 경우에도 취득 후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여야 양도세 비과세 가능하다. 다만 분양권이 준공 후 아파트가 되어 해당 아파트에 입주할 경우에는 삼 년이 경과하여 종전주택을 양도하더라도 양도세 비과세를 하는 예외가 있는데, 이때는 주택이 완성된 후 이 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 일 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하여야 하고 주택이 완성되기 전 또는 완성 후 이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여야 한다. 뿐만 아니라 세대 전원 이 년 거주의 예외도 있는데 고등학교, 대학교 취학으로 인한 경우, 초등학교, 중학교는 제외, 직장 변경, 전근 등의 근무상 형편으로 질병의 치료 또는 요양의 이유로, 학교 폭력으로 인한 전학 등의 이유로 거주가 불가한 세대는 예외로 둔다.